안녕하십니까. 고고TV 여명입니다. 고고TV 여명이 어제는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의료국정농단 맨날 기다리시는 이천 유지 의료붕괴 의료국정농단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어, 내년 삼월 달까지 어떻게든 의대생 전공의들은 사보타지 견디십시오. 그전에 의대 교수님들은 진짜 히포크라테스, 히포크라테스 정신과 어, 후학과 대한민국 국민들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현장에 남아 계셔도 좋으나 이탈하시는 게 이 그 의료 국정농단을 빨리 해결되는 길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고티비가 하는 방송이 단지 의료 붕괴, 의료 현장, 의료 대란만 다루는 게 아니라 정치와 같이 믹스해서 입체적으로 하는 방송이니 참고하셔도 상관없을 겁니다. 지금 최고의 국민적인 민생 문제는 의료 대란, 의료 붕괴 문제입니다. 그런데 김건희 문제가 너무 급부상해가지고 어? 국민들은 김건희 쳐다보기 바쁩니다. 예쁘다. 나도 성형할까? 그렇게 바라보기 바쁩니다. 김건희의 공천 개입, 김건희의 어? 어마무시한 부정부패가 어? 주가 조작이라든가 아주 급부상해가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이대로 가면은 의료 국정 붕괴와 맞물려서 내년 삼월 전에 윤석열은 끝날 것 같아요. 응? 무슨 말씀이냐 하면은 제가 계속 내년 삼월까지 가면은 윤석열은 쫓겨난다, 의료계가 이긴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 그 전에 끝날 것 같아요. 김건희 때문에. 그리고 윤석열이가 워낙 무식, 무지, 무도, 폭력적이라서 국민들의 지지가 이십 퍼센트 아래로 꼬꾸라지면은 지지율이 회생 안 됩니다. 근데 오늘까지도 어? 뻘짓을 하고 있다는 거죠. 윤석열과 윤석열의 따가리들, 행정강요들이 기가 찹니다. 지금 어제부터 나오는 건데, 음? 지금 의평원이 사십구 개 항목으로 십 퍼센트 이상 의대 정원을 한 곳을 갖다가 평가를 해서 다 나가리 시키겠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난리가 났죠. 응?
천오백 명 새로 도전하는 신입생들이나 또는 어이구, 그 지방의대생들 또 수도권 의대생들 빅식스만 빼고 괜히 정원했네? 현재 있는 의대생도 피해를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음? 이천이십오 년 정원된 천오백 명만 빼고. 그러니까 난리가 난 거예요. 이거 해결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놈들이 임시방편으로 계속 임기응변식으로 땜빵실로 어? 법을 손대요. 그리고 사회 시스템, 또 의료 시스템, 입시 시스템, 모든 걸 기존에 대한민국 건국 칠십팔 년 동안 잘 되는 걸, 잘 되고 있던 거를 윤석열 하나, 김건희 하나를 위해서 다 손대면서 파괴하고 있죠. 그래서 의평원 무력화 시도를 하는데 이거 벌써 예상된 거 아니겠습니까? 또 의료인들이나 의대생들이나 전공의들이나 학부형들은 다 아실 겁니다. 대통령령으로, 대통령령으로, 어? 의평원 <laughs> 정관을 손대겠다는 겁니다. 응? 그래서 의평원을 무력화시키고 의평원에서 평가가 나오면은 어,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의평원 평가를. 유예가 아니라 없애버리는 겁니다. 의협신문에서는 불인정 의대 일 년간 처분 유예 이렇게 나오는데 의평원 자체의 평가를 없애버리겠다는 거예요. 지금 윤석열이 견디는 이유가 뭡니까? 어? 민주당에서 계속 거부권, 아니 민주당에서 계속 특검법, 법률안에 통과돼도 거부권, 거부권 하고 윤석열이 지금 살아가는 것은 대통령 시행령으로 살아갑니다. 그건 정치적인 거죠. 그렇죠? 근데 의대 정원 문제와 의료국정농단 시민 국민의 죽음에 대해서 그걸 시행령으로 하겠다는 겁니다. 윤석열이가. 나 대통령이야. 시행령으로 음? 고등교육기관 평가 인정 등에 관한 규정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다. 하겠다는 소리예요. 반드시 합니다. 얘는. 그 전에 무너뜨려야 되겠죠. 의평원이 지금 다 어? 모든 의대 그 평가 자료를 접수했고 내년 일월에 발표한다 그러니까 그 전에 없애버리겠죠. 그 전에 무너져야지 대한민국이 살고 대한민국 국민이 사는 거예요. 의료계는 차차하고라도. 응? 지금 얘가 이거 보면은 국가적 재난 상황에서 의평원을 불인정, 의평원 불인정 권한을 박탈하겠다. 어, 정부에서 무조건적으로 일 년 유예 기간을 부여하겠다. 의평원 그 평가를. 어? 이 자체는 뭐예요? 어? 인정 내용을 무조건 일 년 전에 공표하겠다. 의무화한다. 지금 의평원 평가가 몇 개월 안 나오는데 의평원 너희 평가한 거 일 년 전에 공지해야지 너희 인정해주겠어. 이런 말이죠. 무력화시키는 거죠. 유예가 아니라. 어? 이 기가 찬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런 거를 의평원 무력화 같은 거는 동아일보를 제외하고는 보도 자체가 안 됩니다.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또 시리즈로 때려요. 무슨 시리즈? 그 의료계 명의, 어? 석학들을 데리고, 어? 의료계 문제점, 또 의료계 문제점이라는 게 필수 의료의 문제점, 필수 의료인의 수급 방향, 이런 걸 또 때려요. 그거를 요구했던 거예요. 그거부터 하고 의대 정원을 했으면 됐죠. 또 조선일보 같은 경우, 아니요, 중앙일보 같은 놈들은 그 약사들 리베이트, 의사들한테 들어가는, 어? 그건 어느 시대나 어느 곳에나 다 있는데, 그 리베이트 같은 게 약사들, 아니, 약국들이, 아니요, 제약사들이 너무 많으니까 똑같은 약하고 경쟁이 붙으니까 그런 현상이 벌어지죠. 솔직히 그거 없어야 돼요. 그게 국민들한테 지탄받으니까. 그런 거만 막 보도해. 중앙일보는 아주 나쁜 놈들이죠. 기존에 있었던 거예요. 그럼 공무원의, 김건희의 부정부패, 뇌물백원, 그런 건 보도 안 해, 이놈들이. 중앙일보는 보면. 이 기가 찬 나라 아닙니까? 권력이 썩으면 나라가 망하고, 정부가 서 부정부패가 되면은 그 부정부패를 조장하는 거예요. 삼백만 원짜리 뇌물백이 아무것도 아니다. 어? 대통령 관여 안 했다. 김건희는 민간인이다. 받아도 된다. 기가 찬 거 아닙니까? 그럼 의사들 민간인 아닙니까? 군 한번 쑤셔보십시오. 어? 제약사들이 의사한테 로비하는 것보다 더 많은 게 나올걸요? 부정부패가? 정부 관급공사 발주하는 데 한번 쑤셔보십시오. 이 나쁜 나라가 된 겁니다. 부정부패가 없을 수는 없죠. 안 좋은 건 안 좋은 거죠. 그러나 어느 한 업, 직능단체와 어느 한 어? 그 의료계 이런 걸 죽이는 이런 정권이 정권입니까? 오늘 같은 경우 나오는 게 뭡니까? 어, 의협신문에서 보도하는 거 보면은 변호사협회 자체도 어, 반기를 듭니다. 이제 솔직히 말해서 변호사, 검사, 판사와 의사가 어? 서로가 내가 더 똑똑해 이거 아닙니까? 서로 우월의식 선민의식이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갈등이 있죠. 이걸 저질러 놈들이 검사놈들이 저질렀으니까, 윤석열 한동훈이가 저질렀은 거니까 어? 사월 총선에 깃발을 들은 거 아닙니까? 근데 변호사협회도 이제 지들이 죽어가고 너무나 민성이 말이야, 어?
춘향가에서 나오는 금반옥주는 어? 무슨 누혈이요 이런 말 나오잖아요. 어? 사또 네가 처먹는 거는, 대통령 네가 처먹는 거는 어? 백성의 고름이다 그런 말 나오잖아요. 그걸 이제 변호사들도 알게 된 거야. 그러니까 변 사법부에서 변호사협회가 어? 대법이 의정 갈등 해결의 기회를 놓쳤다. 처음부터 그렇게 말씀드렸죠. 사법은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됩니다. 어? 공익을 위해서 의료인을 희생시키고 공익을 위해서 의대생을 희생시키고 전공을 희생시키면 안 됩니다. 어? 그 당시에 사법부가 잘못 판단한 거죠. 어? 그래. 우리는 잘 몰라. 근데 뺑뺑이도 있었고 지방 의료 어쩌고 저쩌고 필수 의료 저쩌고 해서 의대 늘려야 돼. 낙수 효과를 갖다가 판결한 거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지성들이 누가 지성이냐가 지금 나타나는 거죠. 변호사 시험 본 놈들이 지성인가? 의료인들이 지성인가? 아니면 고고TV 같은 필부, 얼치기 시사평론하거나 어? 인문계나 사회활동에 하던 우리 같은 지성들이 진짜 지성인가? 어느 한 외골수로 빠지고 전체 사회를 못 보는 대법과 판사들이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변호사협회 애들이 응? 대법원은 정원 집행정지 기각 전 현실을 한 번이라도 봤나? 한 번이라도 현장을 가봤나? 큰 문제예요. 검사 판사 이놈들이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벌을 주고 판결을 하면서 현장을 안 가요. 특히 로스쿨 출신들 그것들은 기가 차죠. 어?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의대 정원 조정한 걸 갖다가 정부 편을 든 것은 의학 교육의 질을 저하시켰다. 다망이 생겼다. 어? 그리고 전문직 제도가, 전문직 제도가 본질적으로 공격받는 이 사태에 주목해야 한다. 하긴 요새 변호사들도 정관들만 잘 먹고 잘 살지, 또 대형 로펌들만 잘 먹고 잘 살지, 어? 한 달에 뭐 오백만 원 못 버는 변호사들도 많아요. 주위에 보면은. 그런 애 없어, 나는. 내가 나이가 몇인데. 요새 로스쿨 애들은 없고. 자, 그리고 지금 오늘 아침에 나오는 것도 어, 건정이 뭐 건강보험 정산심의 그런 게 있나 봐요. 건정에서 일 점 오를 갖다가 어? 벌써 국고를 썼어요. 건강보험을 걸었었어요. 제가 볼 적에는 이조 쓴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김윤희가 나온 거래. 김윤희가 그놈의 새끼가. 어? 보름 전까지만 이조 쓴 거로 공식적으로 나왔어요. 언론에. 근데 내가 듣는 거는 사조 정도 쓴 거로 알고 있어요. 국고를. 사조를 투입했으면은 환자가 없어서, 그죠? 전공의가 달아나서 사조 투입한 거죠. 수도권 지방 대형병원에 사조를 투입했으면은 필수 의료 벌써 확충됐어요. 어? 지금 보면은 세수가 없다 그러잖아요. 문재인만큼 국가 부채가 더 늘고 있어요. 윤석열이 건전재정 건전재정 하면서 공공에서는 안 줄여요. 공무원 안 줄이고 공기업 안 줄여요. 월급 안 줄이고 고정비를 안 줄여요. 이 정권이. 그러면서 오만 돼서 법인세 깎아주고 뭐 양도세 깎아주고 그랬지만 오만 돼서 지금 세금을 걷어야 고통스러울 정도로 저, 저도 그렇고 주위에서 보고 있으면은 어? 돈도 없는 놈이 내가 알기로는 사조 정도 쓴 걸로 알고 있어. 사조를 빵꾸 내버렸어. 건강보험에서 일 점 오조, 어, 정부재정에서 이 점 오조 그 정도 들어간 걸 알고 있어요. 이런 멍청한 새끼가 어디 있습니까? 또 욕 나온다. 어? 또 오늘 아침 갖고 나오는 게 이상민이 이놈 새끼 맨날 민방위국 입고 나와. 지들이 만드는 재난, 지들이 만드는 국가 재난을 어? 의사한테 뒤집어 씌우고 맨날 민방위국 입고 나와서 재난을 극복하겠대. 이 미친 정권 아닙니까? 어? 상급종합병원에 뭐 구조전환으로 연 삼 점 삼 점 삼 점 삼 조 건보를 또 투입하겠대. 내년 되면 건보 적자예요. 내년 되면 건보 적자로 넘어갑니다. 왜? 내년 되면 돈 돈인데 건보가 윤, 문재인 다 헤쳐먹어가지고 문케어 때문에. 그런데 올해 벌써 건보에서 끌었었어요. 그러면 내년에도 끌었어요. 그럼 내년엔 건보 적자 들어가요. 근데 이 새끼는 하는 말이 삼 점 삼 조의 건보를 오 년 동안 투입하겠대요. 이 미친놈 아닙니까? 어? 그러면 건강보험 적자가 되면은 건강보험을 올리겠다는 거 올릴 수뿐이 없죠? 건강보험 적자 되면 올려야 됩니다. 올해 안 올렸으니까. 이렇게 되죠? 그래 이 문제가 결국은 서민들을 어? 서민들이 고통받고 진짜 치료를 못 받는 형, 사태가 오는 거죠. 의료인들이 말한 대로. 개인적으로 고고티비에는 집 한 채 있다고 너무 많이 가지고 갑니다. 의료보험을 한 삼십오만 원 띄갑니다. 어? 드는게 생겼어. 모든 국민을 고통받게 하고 스트레스 받게 하고 죽이면서 재정은 재정대로 투입되고 의료인들은 의료인대로 혹사당하고, 그렇죠? 다 망가친 놈이에요. 이 정권을 살려두면 안 되는 겁니다.
마지막, 얘네가 지금 엄청난 거짓말을 하고 있죠. 공보의를 끌어올렸다, 군의관을 끌어올렸다. 효과 없어. 그러면은 이제는 의대생이 배출한대. 전문의도 배출한대. 그럼 뭡니까? 어? 의무사관 후보생이 안 가 이제. 그거 사실 그런 거 아닙니까? 어? 이건 오늘 신문에서 나온 건데 의무사관 후보생 백팔십사 명뿐이다. 팔십칠 퍼센트가 급감했다. 군 의료 공백이 불가피하다. 이 군놈들도 희한한 놈들이죠. 윤석열이 국군 총사령관이라고 통수권자라고 시키면 시키는 대로 했어요. 근데 군인이 죽게 생겼어. 군인이 치료 못, 못 받게 생겼어. 군에서 치료 못하고 또 군에서 중환자는 다 민간으로 뺐죠. 이때까지. 민간도 없어졌어. 군도 없어졌어. 대한민국 솜털 같은 스무 살짜리들 군에 가서 어떻게 하라고. 이 나쁜 놈이죠. 어? 군 의료 체계만 흔들리는 게 아니라 군 의료 체계가 흔들리면은 군 전체가 흔들리게 되죠. 나라가 흔들리게 되죠. 군에도 피에이 간호사 뽑을래? 어? 한심한 새끼들. 군 간호사들도 있긴 있죠. 그 학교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다음에 대학병원, 대학병원에 지금 막 뽑고 있잖아, 공보의를. 그거 다, 어? 지방에 취약지에서, 의료 취약지에서만 막 뽑는 거야. 팔십삼 퍼센트나 취약지에서 뽑았대. 어? 그러니까 심각한 문제 아닙니까? 이거런 거를, 어? 이런 거를 동아일보는 간혹가다 보도를 해요. 조선중앙은 이런 걸 보도 안 해요. 보수지? 그것들 보수지 아닙니다. 고고티비의 말은 보수예요. 그런데 윤석열 무너질까봐. 지금 무너지는 게 깔딱깔딱깔딱 깔딱 고개 넘어가고 있어요. 윤석열이가. 내년 삼월까지는 못 갈 것 같은데요. 어? 의료 국정농단하고 김건희 공천 개입 때문에 삼백만 원짜리 뇌물백은 좋아. 너 치마폭에 감췄으니까 삶아먹든 구워먹든 네 마음대로 하라 이거야. 쪽팔리지만은 대한민국 국민이 그런데 말입니다. 국민은 죽이면 되지 않, 않지 않습니까? 젊은 청춘들이 병 걸려서 치료 못 받으면 않지 않, 치료 못 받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태어나는 애들이 또 산모가 죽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걸 다 트리플로 한 놈이 윤석열입니다. 이 정권이 제껴야 됩니다. 이까지 하겠습니다.